어, 티비를 통해서 봤던 것보다도 열 배, 스물 배 참혹한 현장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판사 생활을 하면서도 이와 같은 상황은 예상할 수도 없었고 또 일어난 바도 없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 법치주의에 대한 전면적인 부정행위이자 형사상으로 보더라도 심각한 중범죄에 해당하는 그런 사안입니다. 어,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비상계엄부터 또 탄핵 절차에 이르기까지 국민들의 의견이, 여론이 많이 분열된 상황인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모든 것은 우리 헌법이 정한 사법 절차 내에서 해소되어야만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그 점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와서 우리 법원의 직원들과 또 많은 경찰관들께서 다쳤다는 그런 이야기도 어, 듣고 갑니다. 그분들께 깊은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어, 이번 일로 인해서 많은 분들께서 고생하시고 또 많은 충격을 받았을 것으로 봅니다만은 어, 속히 어, 이 모든 상황이 정상으로 빨리 에, 돌아와서 우리 법치주의가 굳건하게 어, 작동할 수 있기를 에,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질문 좀 받아주세요. 시위대가 오, 육 층까지 진입한 게 맞는지, 정확하게 몇 층까지 진입했는지 여쭤보고요. 법원 직원들 부상은 없는지, 내부 피해 상황 구체적으로 어떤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 법원 내부의 기물 파손 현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티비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어, 참혹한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 경찰관들께서 다쳤다는 이야기는 제가 듣고 깊은 위로 말씀을 드리고 다행히 법원 직원의 인명피해는 아직까지는 확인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 접수 현장뿐 아니라 그 위층 여러 층까지 그렇게 이제 여러 시위대가 들어왔던 흔적은 확인을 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복구는 얼마나 걸릴 것으로 예상하는지, 또 서부지법이 정상 업무가 가능한 상황인가요?
어, 저희들은 이 사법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 우리 어, 국민들이 재판 업무를 통해서 권리를 회복하고 어, 또한 법치주의의 이익을 향수하는 데 있어서 불편이 없도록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둘러본 상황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 참혹한 상황이긴 하지만 저희들이 속히 오후에서부터 어, 밤을 새워서라도 어, 내일 업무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가능한지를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많은 불편을 국민들에게 드리지 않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판사분들에 대한 추가적인 보호 조치 강구하고 계신지 의원님.
판사님들이 신변에 대한 위험 없이 어, 재판을 소신껏 어, 독립적으로 할 수 있어야만 법치주의가 제대로 작동할 수가 있음은 말, 어, 생각하시는 바와 같습니다. 어, 저희들도 이번에 어, 여러 걱정하시는 그런 판사님들의 신변에 어, 지장이 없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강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 부장판사님 현재 건강에는 문제가 없으신 상황 맞나요?
예, 저희들이 계속해서 어, 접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예, 현재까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중에 추가로 대책 발표 예정 있으신가요?
어, 저희들이 오후 상황을 한 번 더 보고 어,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내일의 정상적인 업무 진행이라든지 추가적인 조치의 필요성 여부 등을 확인하고 그 후에 어, 보안 조치 또 보완적인 계획을 마련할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서 질문에서 잘 못 들어서 법원 몇 층까지 파손이 됐다고 하셨나요?
음, 저희들은 처음에는 이제 일 층 접수층만 그와 같은 피해가 있는 줄 알았더니 일 층이 아니라 그 위에 층까지도 피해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어, 이제 추후에 구체적인 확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층, 육 층 포함된 거 맞나요?
뭐 그런 부분도 피해가 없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